Hello, how are you? Yeah, today's explanation lectures for the 2024 Korean SAT English exam is about the yeah, number 38th question, which ranked fifth among the incorrect answer, right? Okay. 예, 그 5위, 네, 오답률 5위에 올라와 있는 38번 문제, 예, 오늘 강의하겠는데요. 잠깐만요. 몇 퍼센트인지 보겠습니다. 아, 63.3%군요. 아, 네, 올해 2024년 이 수능 1등급이요. 4.71%랍니다. 4.71%. 그러니까 2018년 1등급 그 절대평가 시행되고 나갔고 최저랍니다. 네. 그리고 이 2등급 누적 비율까지 보면은요, 22.88, 88, 22.88. 네. 죄송합니다. 22.88. 네. 이렇게 된답니다. 누적이. 요거는 이제 시사하는 바가 뭐냐 그러면 이제 이 팬데믹 기간을 거치면서 이제 염려되었던 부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예, 현장에서 확인이 되는 뭐 그런 현상으로 저는 보는데요. 이 글 읽기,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주고받는데 이 문자의 어떤 그 역할이랄지 기능이랄지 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요. 지금 이제 이 학습자 연령대, 네, 이번에 응시한, 그러니까 향후 우리 그 수강생들의 이 문자 인식에 지금 심각한 어떤 그 봉착하고 있는 문제를 지금 드러내는 것이다. 저는 이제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 그러면 문자로 어떤 정보를 인식하고 이러는 것이 원활하지 않다. 네, 계속 이렇게 짧은 문장들로, 예, 그리고 이제 뭐 깊이 있는 얘기들 안 하잖아요. 보통 우리가 텍스트 Texting 메시지를 할 때 그냥 뭐 용건만 간단하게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아니면 이모티콘 보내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 문자 인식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감이 떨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더군다나 우리 이제 한국 교육제도의 좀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한다면은 평소에 어떤 책을 읽는 방법 그리고 글을 쓰는 것에 대한 이 학습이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다는 것. 네. 그러다 보니 이런 전문적인 글들을 읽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에 해석을 해놓은 한국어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전문 용어들에 대한 양해가 안 된 상태에서 글을 읽다가 보니까 한글이긴 한데 뭔 소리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는 그런 난감한 상황에 봉착을 합니다. 네. 그게 이제 뭐 국어에서도 역시 그래서 예, 수능 수학이 이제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골고루 이 국어도 문제가 되고 있죠. 네. 자, 그래서요, 이제 계속 수시로 제가 수업에서 강조드리는 이 스키마, 예, 스키마적 글 읽기에 대한 부분을 오늘 또 제 수업에서는 포인트를 거기에 맞추고 수업이 진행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네, 4.71%의 오답률을 기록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글이 네, 이 1번과 2번 사이에 있는 요 even those 이 문장이 약간 좀 안 읽힐 수 있었어요. 메시지가 정확히 안 떨어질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아, 그 오답률 1위가 어떻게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 네. 오답률이 가장 높은 선택지가 4번이었군요. 네, 38.1%가 4번을 선택을 했군요. 네. 자, 왜 그러했는지는 네, 읽으면서 네, 이제 2부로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제시문은 Yes, some contests are seen as a world class, such as identification of the Higgs particle or the development of high temperature superconductor. 네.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 제 수업에서 자주 강조하는 스키마적으로 보면 이게 구체적 예시가 됩니다. 구체적 예시. 네. 그러므로 앞에는 이제 일반적 예시가 와야 되고요. 네, 이거는 뭐 특별한 지식이 아닙니다. 네, 제가 여기서 뭐 스키마적 접근, 스키마적 접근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저만이 알고 있는 어떤 독특한 기법을 뭐 새로 개발해 갖고 제가 짠 하고 나타난 것이 아니고 원래 이제 이런 게 익숙해져야 되는 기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기법이라는 말 자체도 그렇고 그냥 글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그 스키마적 기본적인 방식을 가지고 이제 글을 읽는다든가 쓰는 과정에 대한 게 뭐 이제 이렇게 집중적으로 토의가 안 되는, 네, 그래서 그냥 문제 풀이의 어떤 그게 이제 기법이겠죠. 문제 풀이 기술로만 풀어버릇하는, 네, 그런 상황들이 지금 네, 이런 흐름 문제와 관련돼서 빈칸, 네, 그 다음에 순서, 네, 그 다음에 넣기, 이게 이제 top 5의 랭킹이 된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 예시고 내용은 뭔가요? Some contests. 네. Some contests는 이제 science contest가 되겠죠. 그것들 가운데 일부 content <coughs> seen as 예, A as B인데 수동태 되면서 A가 앞으로 간 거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면 world class로 예, 간주됩니다. 네, world class라는 얘기죠. Such as identification of 예, 이런 것들 가운데는 이제 Higgs particle 있었었고요. Or 네, the development high temperature 예, superconductor 네, 그래서 그 슈퍼 초전도체와 관련된 예, 그런 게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뭐 내용 자체로 봤을 때는 네, 일반적 예시 앞에 들어가야 되는, 아니, 뒤에 들어가야 되는 구체적 예시니까 아마 뭐 <laughs> 저런 류의 컨테스트에 대한 얘기가 있었겠죠. 네, 그 다음에 그 컨테스트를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인지 설명해 주는 거고요. 자, 이제 본문으로 가보면 Science sometimes described as a winner take all contest 로 예, 그렇게 평가받는 거죠. Meaning, 그게 이제 무슨 뜻이냐 했더니 that there are no rewards, 보상이 없어요. For being second or third. 네. 그러니까 2위나 3위에 대한 보상이 없다고 하기 때문에 winner take all contest 라고 이제 불린다는 거죠. Reward, no rewards하고 winner take all contest. 그럼 이제 보상에 대한 개념이 여기 이제 중요하겠죠. 예, 금전적인 건지 아니면은 어떤 그 권위의 측면인지, 그 다음에 왜 그러면 이제 보상이 없어지는지 뭐 이런 얘기가 흘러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그 스키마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글을 진행을 시켜주는, 이끌어주는, 네, 이 단어들의 숲을 헤쳐나가도록 이끌어주는 친구가 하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찾아내고 그 친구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이제 단어를 그냥 깜지에다 외우는 식으로 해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단어 자체를 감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네, 그 부분은 수업이 진행되면서 그 필요성에 대한 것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그런 거 다 얘기하다 보면 자꾸 옆으로 새니까. 네, 그래서 그런 필요성이 있고 그 필요성을 채워주는 단어가 바로 no rewards였다는 거. 네. 그게 이제 a winner take all contest라는 조금 더 직관적인, 네, 그런 이제 설정으로 제시가 되었고요. This is an extreme view. 그래서 네, 이거는 이제 <coughs> 이거에 대한 거고 표면적인 거고 form. 네, 내용적인 거는 이제 no rewards에 대한 거죠. Extreme view of the nature. 어떤 속성이냐 그랬더니 scientific contest에 대한 속성이다 그래갖고 이러한 설정이 벌어지는, 네, argument가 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scientific contest다. 네, 그래서 장이 펼쳐졌고요. 네. Even those who, 예, 어떤 사람들입니까? Described scientific contest에 대해서 in such a way, 이런 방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that it is a somewhat, 다소간의 inaccurate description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좀 부정확한 부면이 묘사이다. 네, 뭐가요? A winner take all contest라는 게. Given that replication and verification have social value and are common in science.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좀 갑자기 예, 내팽개쳐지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replication이 나오고 and verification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social value까지 나와 버렸어요. 네. 그 다음에 common 해야 돼. in science에서. 네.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제 그러니까 이 과정이 이제 뭔가 중간에 상당 부분 건너뛴 느낌. 네. 그러니까 winner take all contest냐 아니냐 이제 이 논란을 벌이다가 갑자기 이제 속성에 대한 얘기로 넘어와 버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서 던졌었죠? 앞에 그 예. 이 nature 얘기가. 예, 그러니까 그러냐, 예, 그러냐 안 그러냐, 예. Winner take all contest냐, no rewards냐, 아니냐. 그 이제 속성 얘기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속성이 뭐냐 그랬더니 속성이 바로 속성 1, replication, 속성 2, verification, 속성 3, social value, 속성 4, common in science. 네, 이렇게 돼서 1, 2, nature에 대한 얘기로 갑자기 넘어갔는데, 네, take all contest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요거 놓치면 이제 이 얘기들은 그냥 폭파, 예, bombing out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뭐 이런 걸 행간을 이제 메워야 된다고도 얘기를 하고요. 네, 아니면은 근데 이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스키마적 접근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포인트로 잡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이 단어들, 이끌어주는 단어들의 역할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단어들, 주변 정보들이 많이 있지만은 예, 특정 단어들의 어떤 이 위치와 그 다음에 그 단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중의적, 함의적 뜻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지금 이 지문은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은 네, 그러니까 사회적 가치를 지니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과학이 어떤 뭐 일반적인 네, 요소도 <laughs> 가지고 있고, 예, 반복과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과학 자체가 이제 그런 건데, 그리고 이제 반복과 네, 그 다음에 어떤 입증, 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nature, 예, 속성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런 no rewards 하다라고 평가받는 어떤 이유를 제공했다. 그런 이제 부정적인 negative한 이유를 제공한 원인이다. 이게 이제 인과관계로 이렇게 제시가 되었다는 거. 네. 이런 이제 도해적인 접근이 이제 스키마 접근이고요. 자, 그러면은 it is also to the extent, 어떤 정도 이제 한계라는 게 있는데, 한도라는 게 있는데, that it suggests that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 네, 그래서 단지 어떤 그런 뭐 대회가 없는 <laughs> 것은 아니다 이거죠. 네. 없는 것은 아닌데 이런 대회들이 뭐 소수, 예, 소수 그렇게 있을 수는 있다. 뭐 이제 그 얘기를 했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가 이제 but many other contests have multiple parts and the number of such contests may be increasing 그랬는데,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handful of contest가 있기는 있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까지는 왔고. 자, 그러니까 요게 지금 예, 속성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또 어떤 그런 대회의 종류에 대한 얘기로 지금 넘어왔죠. 네. 그러니까 요 사이에 이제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맞나 안 맞나, 네, 이렇게 좀 어떤 갭에 대한 부분을 놓고 저울질을 하셔야 되니까 네, 1번은 이제 당연히 안 된 거죠. 당연히가 이제 even those who 등장인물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뭐 연결성이 없죠. 네, 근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대회의 종류 얘기를 했으니까 아, 살짝 네, 연결될 수 있겠네. 그죠? 예, 대회의 종류가 있는데 근데 이 대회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a handful of contest exist냐 그래갖고 대회 종류상 이거는 약간 마이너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짚었기 때문에 네, 이거는 world class니까 일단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올 수 있죠. 대회 종류 얘기로 넘어가면 종류의 일반적 예시, 네, 구체적 예시 이렇게 됐을 때 구체적 예시로 지금 예, 두 개가 이제 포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먼저냐, 예, 이 대회가 먼저냐, 뭐 그런 정도 얘기가 돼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뒷문장에서 받아주겠죠. Many other contests have multiple parts And the number of such contests may be increasing 해서 그러나 많은 대회들이 네, 다양한 분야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대회의 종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some contests, 그 다음에 many other contests 뭐 이렇게 예, 묶이니까 네, 3번이 이제 유력해지기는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일부 과정 예, 강의 일부 파트에서는 요 상황까지 봤고 이제 4번 봐야 되니까 예, 3번 상당히 괜찮죠. Some contests, 네, many other contests. 그래서 컨테스트의 종류 얘기가 2번 이후부터 시작이 돼 갖고 2, 3, 예, 4 놓고 포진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일단 그 정리를 해드리면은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그 thematic contest 이 주제 연결 부분을 좀 보자면은 the sentence "even those who described" 예, 이 부분이죠. Even those who described contest in such blah blah and directly responds to the statement before it. Science is sometimes described as a winner take all contest blah blah. 이렇게 되니까 그 여러 이제 이 말의 그 뒷말은 거죠. 꼭 그런 건 아니다. 네, 꼭 승자 독식이 아니고 2위도 있고 3위도 있을 수 있다. 그것이 이제 뭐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 뭐 그 얘기를 했어요. A present counter argument to the extreme view of highlight the importance of replication and verification and in scientific research, yeah, activities to that do not, yeah, necessarily lead to a single yeah, winner. Yeah. 그래서 이제 그 이 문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그 single winner만 존재할 수는 없다. 뭐 그런 걸 이제 지금 복선에 깔아주고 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inaccurate description이라고 이제 인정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네. 그래서 이 승자 독식은 흔히 이제 스포츠 경기와 비교돼서 얘기가 되는 부분들이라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볼 수는 없다. 그게 이제 왜냐? 네, 왜냐하면 이 replication과 verification 때문이다. 자, 요거 키워드입니다. 이 replication, 예, 그렇죠. replication하고 verification 이게 이제 키워드로 잡아줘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나온 키워드만 정리를 좀 하자면 그렇습니다. 그 winner take all scenario, yeah. This is the just a competition that take place within the scientific field, assuming, yeah, various forms, individual or team, yeah, or international, yeah, just so that 그래서 그 과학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발생할 수 있는 경쟁의 유형이 이제 뭐 개인도 되고 팀도 되고 뭐 국제적인 것들도 되고, 네, 이러기 때문에 그 스포츠 경기식의 어떤 그런 것들과는 스포츠 경기도 근데 그렇게 진행이 되긴 하죠. 네네네네. 다양한 형태, 그러니까 형태 이제 컨테스트의 종류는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비슷하겠군요. 근데 winner take all이냐 했을 때, 네. A scenario where only the victor of a competition receives all the rewards, 예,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그런 과정처럼 비춰질 수는 있지만 꼭 그것은 아니다. 네, 이제 그게 뭐 하여튼 약간 좀, 네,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 이제 다른 형태의 근거가 그래서 replication과 verification을 들고 들어왔죠. <laughs> 그러면 replication은 네, 이거는 the process by which, yeah, other researchers reproduce scientific results. 어떤 그 네, 과학적 결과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걸 이제 다른 연구자들, 그러니까 어느 한 과학자가 어떤 특정한 걸 만들어내면 다른 연구자들이 이제 그거를 따라하게 되는 거죠. 네, 재현을 해보는 거는. 근데 그게 이제 뭐 짝퉁식으로 베끼기가 아니고요. 재현 과정에서 그것에 대한 이제 검증이 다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verification하고 묶인 겁니다. 예. 해보면서 verification. Verification, the process of combining the accuracy of scientific findings. Yeah. 그러니까 과학적 결과의 어떤 그 accuracy 한 부분들. 그러니까 accuracy는 이제 과연 이제 뭐 문제가 없는가. 네, 그러니까 그 결론에서 좀 더 뭔가 세부적으로, 예, 문제가 될 만한 부분들이 없는가를 찾아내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게 이제 have social value. 네, replication과 verification이 have social value, 사회적인 가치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적 가치라는 거는 왜냐하면 the positive impact that scientific results have on science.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사회에 미치는 뭐 긍정적인 영향 or negative, yeah, impact도 있을 수 있겠고, 네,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거가 이제 이 replication과 verification의 목적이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nature이다. 네, 그리고 그거는 이제 과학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결국은 승자 독식이라고 볼 수 없는 이유는 네, 이러한 공유의 과정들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findings 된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네, 과학자들이 또 다시 그 부분을 예, 점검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winner take all contest, 그 다음에 뭐 third, second or third 이런 식으로 갈 수는 없다. 까지가 네, 앞부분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